난 여기 아침에 사패산을 가거든.
아, 아침마다?
아니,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가는데
어,
가을이 시월 말까지는 있었는데 십일월 달에 올라가니까 이제 초겨울이더라.
어, 어,
낙엽이 다 됐어요. 음.
어,
그래도 산에 올라가면 좋아. 약간 이제 헐거운 여유가 좀 보이더라고. 남 요즘엔 늘 아름다운 생각을 하는데 만남이 있으면 좋겠지? 아주 멋진 낭군이 나타나기를 바라지, 늘.
아,
삼백육십오 일 하루 이십사 시간? <laughs> 너무했나?
아, 아, 딸 집을 사주고 싶다고요?
<laughs> 음, 진짜 어저께 가서 보니까 지원이 생일이라서 갔는데 좀 이제 약간 비좁은 느낌?
어, 맞아.
음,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.
가장 필요할 때가 그때 집이 필요한 것 같아.
음, 그래서 턱하니 그냥 한 삼십이 평짜리 사주고 싶은데. <laughs> 큰아이가 자기 스스로 열심히, 어, 직장도 다니고 시집 간다고 했을 때 손도 안 벌리고, 어, 오롯이 지 스스로, 음, 커서 다, 어, 결혼도 하고 이러는 모습? 그때 너무 좀 황홀했지. 아, 나는 그냥 진짜 해준 것도 없는데 딸이 예쁘게 커줘서 너무 좋았어. 그때 너무 좋았지.